선택의 기로 간트리서.
집행관, 테사다르를 도와 다크 템플러를 구하려 함으로써 그대는 대의회의 뜻을 공개적으로 부정했소. 당장 이 가당찮은 계획을 중지하라.
<laughs> 지금 집행관이 아르타니스지?
대의회도 자비를 베풀지 모르.
저자에게 휘둘리지 마시오, 집행관. 심판관은 예전부터 기사단을 멋대로 부려왔소.
뭔가 선과 악 같아.
이제 우리 의지로 행동할 때.
둘 다 귀엽지만.
아, 테사다르, 어쩌다 이렇게 타락하였느냐. 한때 널 우리의 찬란한 희망, 총애받는 후예라고 생각했다. 이제 넌 우리의 일원이 아니다. 널 버리겠다. 넌 너 자신을 타락시켰을 뿐만 아니라 널 따르던 이들까지 타락시켰다.
동족의 구원을 위해서라면 이건 아무것도 아니오, 심판관. 난 다크 템플러와 함께 몇 달을 지냈소. 저그와의 전투에서 그들을 도우며 암흑 정무관 제라툴에게 많은 비밀을 배웠지. 보아하니 다크 템플러의 힘이 초월체와 놈의 정신체들에게도 흐르는 것 같소.
네가 처치하라고 했던 그 정신체 말이고, 네 조언은 소용없었다. 그 생물이 우리 눈앞에서 되살아났으니까.
안타깝게도 그랬을 거야. 공격이 실패한 이유는 그대들의 힘이 초월체와 정신체에게 직접적으로는 아무 영향도 줄 수 없기 때문. 다크 템플러의 힘만이 저그에게 피해를 줄 수 있어. 그러니 제라툴을 찾아 아이어로 데려와야만 하고.
경고하겠소, 집행관. 대의회는 기뻐하지 않을 것이오.
자, 가자. 아, 그리고 정정할게요. 전판에 그 뭐야, 뭐 생체 유닛도 걸린다고? 아, 그래? 근데 왜 테사다르랑 그냥 설정이 그렇게 된 건가?
어떻게 도우면 되겠소? 미네랄이 부족합니다.
제가 퀸을 정말 많이 안 써봐서. 아, 뭐 근데 뭐 그냥 거기까지는 저기 뭐야, 헷갈리네요. 근데 드라곤만 자꾸 저거 걸던데 도리도리. 왜 드라곤만 괴롭힌 걸까? 질럿도 걸지.
그들을 어떻게 도우면 되겠소?
난 되게 안심하고 지나갔는데 사실은 되게 위험했던 거야? <laughs> 되게 안심하고 갔네. 제가 킨은 진짜 제가 저그 유저가 아니어가지고, 제가 항상 캠페인 할 때 말하지만은 저그 전혀 몰라요.
그의 뜻은
저그 전혀 모르는데 저번에 저그 캠페인 그래도 잘 깼어. 아, AI 우선순위가 바보여서 그랬던 거야? 아, 나 또 드라곤만 자꾸 노리길래 나는 갑자기 안 들어가나 헷갈렸네. 오케이. 지금 다음 판이긴 한데 정정할게요.
순간 착각을 일으킬 정도로 전판 퀸이 좀 dragoon만 노려가지고 헷갈렸네요. 이거 셔틀 주는 거 보니까 이거 선맵이다. 아, 근데 가스가 선맵인데 가스가 이거 뭐야? 가스 두 개 주네. 그래도 양심은 있네. 오케이. 이거 바로 넥서스 피고 시작하면 되겠다. 선맵이 한 번씩 있네요, 오리지널에.
미네랄이 부족합니다. 미네랄이 부족합니다. 미네랄이 부족합니다.
자, 이렇게 일곱 뽑아놓고 선맵도 뭐 어려울 거 없지. 선맵이 뭐 어려울 게 있나?
미네랄이 부족합니다. 미네랄이 부족합니다.
제가 퀸을 <clears throat> 어차피 초반에 할 거 없으니까 초반에는 그냥 저희 선맵이니까 이제 저기 뭐야 셔틀 속업 준비하면서 그냥 확장하면 됩니다. 제가 퀸을 그 스타리그 볼 때 항상 그냥 시즈 탱크 이렇게 한 부대 뽑아가지고 저그 대 테란전에서 그냥 퀸 한 부대 이렇게 싹 해가지고 탱크 한 부대 녹이는 그런 것만 봐가지고, 마찬가지로 탱크랑 비슷한 기계 판정 나는 순간 dragoon밖에 공격을 안 하나? 뭐 그런 생각 착각을 했던 것 같네요. 일단은 잘못된 정보 사과드리고요. 근데 그거 전판에 사과했어야 되는데 <laughs> 이번 판에. 아니, 전판에는 이제 깨기 직전이어가지고 그냥 깨느라 몰입해가지고 게임에 완전 정신이 없었고, 이번 판에 정정했습니다. 그냥 이런 zealot들도 가능하다는 거. 이게 useMap을 좀 해야지 그런 걸 좀 아는데, useMap이나 좀 할까? 가끔 밀리만 하다 보면은 딱 틀에 박혀가지고 좀 플레이하니까 안 해본 것들은 되게 막 진짜 모르는 바보가 돼버려. 아, 너무 멀다. 저거는 넥서스를 하나 더 펴야겠는데? 미친. 가스 얼마나 주는데? 3500? 아우, 3500에 넥서스를 하나를 더 피게 한다고?
그래도 제가 요번에 깨는 캠페인에 가장 중요한 것은 완전 초보자들도, 근데 오히려 지금 이것도 좀 약간 도움되는 것 같아요. 근데 은근히 저런 거 좀 궁금할 수도 있거든. 근데 사실상 우리가 일반적으로 스타를 한다고 했던, 뭐 스타를 한다, 우리가 스타 밀리를 한다, ladder를 한다, 그런 거의 개념하고는 좀 많이 멉니다. 근데 퀸은 딱 그냥 시즈탱크한테 <laughs> 쓸 때 외에는 안 쓰기 때문에, 이건 뭐야,
그들을 어떻게 도우면 되겠소?
굳이 저런 거 막 일일이 zealot을 쓰려고 퀸 뽑을 일이 없기 때문에 거의 웬만하면 저그 대 토스전은 저그가 이제 토스보다 멀티 하나를 더 가져가면서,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,
무슨 일이오, 집행? 무슨 일이오, 집행관? 그들을 어떻게 도우면 되겠소?
아 저기다 드랍을 하고 간 거구나. 난 또 어쩐지 뭐가 있긴 있을 건데.
이루어지리.
자, 캐논 지어주고요.
그의 뜻은 물론이오.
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.
아, 지정 안 했구나. 일꾼 한 마리 죽었어.
듣고 있소. 아군을 위하여. 무슨 일이오, 집행관? 듣고 있소. 무슨 일이오, 집행관? 그들을 어떻게 도우면 되겠소?
zealot은 dragoon이 좀 뽑자.
그들을 어떻게 도우면 되겠소?
일단은 이게 드랍이 오니까 이번 판도 photon을 좀 박아놔야겠네. 프로토스는 photon cannon이 다재다능하기 때문에 좀 약해요.
듣고 있소. 무슨 일이오?
히드라 막 한 부대 이렇게 오면은 그냥 뚫리긴 하는데
그의 뜻은
컴퓨터 상대로는 되게 좋은 것 같아요.
교전 중입니다.
좀 한 몰아서 한 3개씩만 지어놓으면은 거의 안 뚫려. 컴퓨터가 찔끔찔끔 오기 때문에. 또 막상 안 지으면은 컴퓨터가 전혀 그냥 자기 맘대로 그냥 자기만의 템포로 이렇게 들어와가지고 은근히 휘둘릴 수 있어요. 이 photon을 안 지으면은 은근히 휘둘릴 수 있습니다. 그냥 확실하게 그냥 지어놓고, 원래 마찬가지로 설명을 드리자면 photon을 토스가 지을 때는 저그전에서 이제 앞마당을 먹었는데 지켜야 될 때, 그래서 앞마당에 심시티라고 먹거나, 아니, photon을 짓거나, 아니면은 이제 본진에 뮤탈이 올 때, 그럴 때 이제 본진에 그 probe들 지키려고 photon을 많이 지어요. 지금처럼. 지금보다 좀 더 이제 더 방어하는 식으로 짓고, 이렇게 두 개씩 안 짓고 하나씩 하나씩 이렇게 두 개씩 위아래로 두 개 짓나 그랬던 것 같은데.
좀 그렇게. Pylon 지어야겠다. 자, 이제 코어를 이제 짓고요. 일단은 인프라부터 바꿔놓고, 자, 이제 일꾼 많이 채웠으니까 이제.
파일런이 더 필요합니다. 무슨 일이요?
아, 근데 이번 판은 좀 준비가 오래 걸렸어.
무슨 일이요?
넥서스 두 개에서 probe 뽑아가지고 엄청 많다. 그만 뽑아. <laughs> 이 정도면은 자원 거덜나겠어.
그의 뜻은
이거 셔틀을 옮기는 게 한 세월이야. 자, 일단은 목표가 시설 입구까지 인도해야 되니까 여기까지만 가면 되는 거잖아요. 그러면은 뭘 부시고 할 필요가 없겠네요. 지금 이 인프라 가지고 진짜 빨리 하려면은 세이브 로드 하면서 그냥 테사로 태우고 차에 돌아가서 그냥 이렇게 집어넣으면 되고요.
듣고 있어.
저 같은 경우에는 그래도 그렇게까지는 안 하고, 저 같은 경우 그거 한번 해볼게요. 할로시 써가지고 셔틀 막 한 부대 해가지고 그 사이에 진짜 테사다르가 착륙을 한번 해볼게요. 그거 먹힐 것 같은데? 셔틀 한 부대 해가지고. 비켜봐. 이걸 4개 짓고 괜찮을 것 같죠? ladder F입니다. <laughs> Ladder F예요. 하지만 저기 뭐야, 중요한 건 제가 원하는 거는 초보자를 스타를 접하는 사람이 많아졌으면 하는 바람으로 찍고 있는 거기 때문에 일단 카봇이 귀엽잖아요?
그의 뜻은 무슨 일이요, 집행관?
일단 저기까지만 뭐 다 죽이려면은 뭐 1시도 가야 되고 7시도 가야 되고 너무 복잡할 것 같은데, 그냥 셔틀 할로시 해가지고 그냥 가면은, 아니 그냥 할로시도 필요 없어. 그냥 셔틀만 한 부대 돼가지고 그냥 가면은 질러 두 개랑 뭐 중간에 스커지도 있을 거고 뮤탈도 있을 거고 다 오케이죠.
무슨 일이요, 집행관?
그냥 어쨌든 앞에 있는 셔틀이 맞아주면 되는데, 아 그럴 거면 그냥 스카우트 같은 거 뽑아도 되겠다. <laughs> 스카우트 뽑아도 될 것 같고. 아니 이거 돈 쓰는 할루시네. 어쨌든 뭐 제가 말하는 건 이제 몸빵만 있으면은 되겠다 싶은 거죠. 아, 이것도 될 것 같은데?
업그레이드 완료.
그냥 지금 한번 가볼게요. 지금 한번 가보겠습니다. 스카우트 뽑아서 그냥 하면 될 것 같아요. 뒤로 이번 이쪽으로 가보자. 이게 쓸데없는 정보가 오히려 사람을 더 힘들게 할 수 있어.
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.
아, 이렇게 하는 거구나.
물론이요.
됐다.
앤더슨.
근데 아이러니하게도 쓸데없는 정보라고 했을 때 승리해버렸습니다. <clears throat> 위로 가면 돼. 윗길로 돌아가면 되네요.